안녕하세요. 미나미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댓글을 주신 분이 있으세요. 오비를 사셨는데, 조금 우리가 쓰는 오비랑 보통 쓰는 오비는 항하버 오비라고 하는 건데 약간 셔링 스타일을 사신 것 같아요. 헤꼬 오비라고 하는데요. 요즘에 많이 유행해요. 젊은 사람들하고 아이들 또 많이 입고, 젊은 사람들은 이제 좀 특이하게 많이 하기 위해서 입어요. 어떤 종류가 있냐면요, 이렇게 완전 시스루 요런 거, 가자리 오비라고 해서 요런 걸로 좀 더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게 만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길고 이렇게 셔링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요런 오비도 많이 하고요, 요즘에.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셔링 오비긴 한데 이건 좀 짧은 거, 이런 짧은 것도 있고 여러 종류가 너무 많아요. 다 사서 입고 다 알기에는 조금 무리가 죠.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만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런 셔링이 들어가 있는 오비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판이 필요해. 왜냐하면 여기에 이렇게 묶었을 때 자국이 다 나기 때문에 자국이 안 나게 이렇게 요 모양을 맞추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게 두 개 정도가 필요, 이런 게 두 개 필요하거든요. 되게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구멍 뚫린 여름용도 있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옛날에는 종이를 이렇게 이런 모양 종이로 잘라서 그렇게 사용하기도 했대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없으시다. 근데 굳이 이거 사서 택배를 받으려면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요런 거 어떠세요? 집에 요런 거는 있지 않으세요? 아마 이거 문방구 가면 100원? 200원 정도면 살 수 있죠. 요걸로 한번 <laughs> 제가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반을 잘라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요걸로 쓰면 요걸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여자분들은 저게 없으면. 그러니까 우리도 요걸로 한번 써봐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셔링이 있는 긴 오비를 이렇게 해서 중간을 맞춰주세요. 중간이 맞았죠? 중간이 맞으면 이 가운데, 요 가운데에다가 이런 판을 이제 넣어주세요. 이렇게 3분의 1씩 3등분해서 이렇게 하시고 등 뒤에다가 붙여주세요. 등 뒤로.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한쪽에다가 한쪽은 이렇게 놓으시고 한쪽에다가 하나를 더 넣어요. 아까 우리가 사용하기로 한 이거 있죠? 이거 파일. 요거를 또 3등분으로 이렇게 해서 배 쪽으로 놔주세요. 그리고 한 바퀴를 돌려서 이걸 한 바퀴를 그대로 돌려서 쭉! 쭉! 오, 예. 쭉 이렇게 맞추세요. 그런 다음에 묶어주세요. 상관없어요. 어느 쪽으로 묶든. 묶어주시고 앞으로 한 번 더 당겨서 꽉 해주신 다음에 한 바퀴 돌리면 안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긴 쪽을 쳐주세요. 긴 쪽을. 이쪽이 길죠? 길면 긴 쪽을 이렇게 쫙 펴서 자바라를 만들어요. 여기서부터 3cm 정도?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한 번 바깥쪽으로, 한 번 내 쪽으로, 한 번 바깥쪽으로 이렇게 자바라를 만들듯이 이렇게 해서 계속 가요. 끝까지. 이렇게. 요거를 같은 길이로 만드는 게, 같은 넓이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나중에 리본이 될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꽤 기네요. <laughs> 이렇게 자바라를 계속 만드세요. 한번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끝까지, 거의 끝날 때까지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가운데를 꽉 잡아주세요. 꽉 잡으신 다음에 요 짧은 부분 있죠? 꽉 잡고 요 짧은 부분은 손으로 손에다가 이렇게 걸리게 해서 여기다가 보이세요? 이렇게 한번 묶어주세요. 아야!